승리 씨 YG전자 고문으로 고군분투하는 승리 씨의 모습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왼쪽 정면, 오른쪽 회사를 이끌어 나가야 된다라는 그런 고뇌가 눈빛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멤버 형들 군입대 전에 빅뱅의 빈자리를 조금 느끼지 않게끔 활발한 활동을 부탁한다라고 멤버 형들이 부탁을 하고 입대를 했기 때문에 저는 멤버 형들과의 좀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좀 많이 활동을 한 건 사실이고요. 하지만 좀 너무 이제 좀 출연이 잦다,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냐라는 반대로 군대에서 군생활하고 있는 멤버들의 불만이 조금 나오는 <laughs> 모양이더라고요.
그렇습니까? 예. 내가 부탁을 했지만 이렇게까지 많이 할 줄 몰랐.
이제 우리가 활발하게 활동해달라고 했지만 너무 활발하다, 이제 좀 자제해달라라고 하셔갖고 컴플레인이 들어왔기 때문에 조금 <laughs> 당분간 좀 자제할 생각이고요.
예. 그런 컴플레인. 예.
연말에 있을 마지막 저희 솔로 콘서트 투어들 열심히 다시 잘 준비해서 팬분들에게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군입대를 할 예정이고요. 군입대 시기는 아직 확실하게 정해지진 않았지만 내년 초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빅뱅이 다시 다 함께 뭉치는 일정이 하루빨리 앞당겨질 수 있도록 빠른 시일 내로 입대를 할 예정이고요. 멤버 형들 다 건강하게 군생활 잘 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빅뱅 컴백을 슬슬 이제 준비를 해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예.